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시청자 아이디 매드시티 님께서 요청하신 테스트입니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라이젠 5 3400G에 메모리는 DDR4 16기가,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TX 1660 슈퍼로 요청을 하셨습니다. 네, 현 사양의 파스 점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1660 슈퍼 13,483점, 그리고 그래픽카드 점수는 15,993점인데요. 네, 아까 1070으로 제가 테스트를 해드렸죠. 네, 1070도 한번 켜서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왼쪽이 1070, 네, 종합점수 14,743점으로 1070이 1660 슈퍼보다 좋은데요. 네, 오른쪽이 현재 1660 슈퍼, 왼쪽이 GTX 1070입니다. 네, 이렇게 비교 영상 올려드리니까 굉장히 편하죠. 네, 1660 슈퍼는 1070에 상대가 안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현재 세팅 옵션은 안테거 이렇게 3트라 국민 옵션이고요. 잘 돌아가면 중옵, 상옵, 네, 안 돌아가면 낮음, 매우 낮음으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다들 식사하셨죠? 네, 저도 아까 전 사장님과 함께 식사를 하고 왔는데요. 네, 요즘 식당에 이렇게 가면 사람이 없어요. 일부러 사람이 없는 곳을 찾기도 하지만 정말 장사가 잘 됐던 곳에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편안하게 식사를 하고 왔는데, 네, 참 요즘 코로나 참 힘드네요. 네, 다들 힘드시죠? 그래도 우리는 극복할 거라고 믿습니다. 네, 현재 사녹에는 안개가 끼어 있는 상태인데요. 프레임은 날씨가 좋을 때보다 약간 낮게 나올 수 있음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400G를 네, 이렇게 물렸는데요. 테스트 영상이 필요하신 분은 네, 댓글에 남겨주세요. 3400G에 대한 테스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올려주시면, 네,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DBS도 잘 쏘면 진짜 좋은 총이죠.
<clears throat> 네, 아까 1070 테스트한 거하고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네, 프레임은 현재 국민 옵션으로 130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아까는 안개가 굉장히 많이 끼어 있었고요. 지금 날씨가 맑기 때문에, 날씨가 맑은데도 <laughs> 1660 슈퍼가 더 많이 나오면 어떡합니까? 네, 그건 아니죠. 네, 현재 프레임은 120에서 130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제 미디움 중옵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투리를 안 쓰려고 애를 쓰는데 사투리가 느껴지시나요? <laughs> 저는 서울말을 쓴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서울말 아닌가요? <laughs> 네, 서울에 살아본 적이 없어서. 아마 이렇게 유튜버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사실 문경 점촌이라는 곳에 태어났어요. 거기서 태어나고, 태어난 곳이 거기고, 상주에서 좀 자라다가 다시 문경에서 살다가 이렇게 구미로 넘어왔는데요. 경북에 대한 이미지가 사실 안 좋죠? 대구나 경북에 대한 이미지가. 네, 이제 상옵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상옵으로도 프레임은 100프레임 이상 나오는데요. 네, 총을 쏘는 걸로 봐서는 AI네요, AI.
네, 이제 all ultra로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뭔가 매끄럽지 않은데요. 프레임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프레임은 잘 나오는데 게임이 매끄럽지 못하다. 네, 그건 CPU가 약할 때 보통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현재 all ultra로 프레임은 100프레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분의 플레이를 한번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반 필드에서는 프레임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현재 80프레임 나오고 있고요. <clears throat> 컴테스트 시청자님들은 동영상을 보시고 왼쪽 위에 노란색 숫자, 이게 프레임이라는 것인데 사실은 높을수록 좋아요. 근데 이 숫자가 높은데 뭔가 매끄럽지 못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신다면, 아, 이 CPU는 낮은 사양의 CPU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노란색 숫자가 60이나 70을 가리키고 있는데 그래도 매끄럽다 이러면 CPU는 좋은데 그래픽카드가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이 동영상을 계속해서 이렇게 보시면 경험이 쌓이실 거예요. 네, 이제 세팅 옵션을 올매낮, 매우 매우 낮음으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매우 낮음인데도 프레임이 높지가 않죠. 그렇게 생각보다. 네, 주워 드실 게 굉장히 많은가 봐요. <laughs> 여기다 3300X만 넣어준다 그러면 굉장히 끝장날 것 같은데 말이죠. 네, all ultra에서 올맨 핫으로 바꾸니까 프레임은 약 40에서 50 정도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매드시티님께서는 이 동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1070보다는 낮은 사양의 그래픽카드이니까, 네, 그래도 인기 좋은 모드이죠. 1660 슈퍼. 네, 테스트는 이쯤 되면 충분할 것 같고요. 여기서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